땀이 좀 많이 나죠? 에버조이 건식 반신욕기입니다. 짠! 따다다다다. 반신욕기가 산후 붓기에 굉장히 좋대요. 쫙 붓기를 빼준다고 해가지고 티비도 볼 수 있고 핸드폰도 할 수 있고 책도 볼 수 있고, 한증막 사우나 가는 게 저의 취미였는데 코로나 때문에 가질 못하잖아요. 집에서 사우나를 할 수 있고 해서 저는 너무너무 좋네요. 여러분, 땀이 좀 많이 나죠?
사우나 갈 필요 없고 얼마나 좋아. 운동하고 와서 하면 더 좋아.
음.
땀 잘 나고 더 좋겠다.
그치, 원래 이거 따뜻한 차나 물 마시면서 먹으면 더 땀나.
어, 어, 더, 더 땀이 더 잘 나고. 아, 이렇게 이렇게 기분이 좋아.
제가 지금 아이를 낳고 엄청 부어 있잖아요. 그래서 이게 산후 붓기 관리에 굉장히 좋다고 해가지고 붓기가 좀 많이 빠졌거든요. 땀도 많이 나고. 출산 삼 개월 내에 안 빠지는 건 붓기가 아니고 다 내 살이라고 해요. 생리통이 제가 좀 있거든요. 이거 생리통 완화에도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. 반신욕이. 겨울이 춥잖아요. 밑에는 따뜻하고 위에는 시원하고 그, 그 소름 돋는 이 느낌을 올 겨울까지 계속 느껴보겠습니다.
누구 주지 마라.
<laughs> 누구 주지 마?
어.